되게 여러분, 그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는 자주 보는 편인가요? 자주 보는 편이면 뭐 자주 키면 좋겠다. 맞죠? <laughs> 그러면 뭔가 상태가 괜찮을 때 자주 켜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머리색 예뻐요? 감사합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튀는 머리 색깔을 해본 것 같아요. 인스타를 개인으로 다 아홉 명 모두가 이렇게 만들었는데 어때요? 뭔가 색다르지 않나요? 자기만의 각자의 개성으로 잘 꾸며놓은 것 같아서 뭔가 뿌듯해요. 저의 인스타는 인스타 피드? 인스타 피드에 어떤 식으로 꾸미고 싶었냐면 딱 봤을 때 뭔가 편안한 마음이 들 수 있고 막 <laughs> 그런 느낌으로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생각해보니까 셀카나 막 사진 예쁜 거를 많이 찍어본, 찍은 적이 없었던 것 같은 거예요. 만약에 찍으면은 공식 인스타에 다 올려버려가지고 사진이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막 열심히 찾았어요, 진짜. 하루 종일 우리 여러분들 보여주려고 열심히 찾다가 백 장 중에 한 장 이런, 이런 꼴로 열심히 찾아서 올린 것 같아요. 음, 강아지랑 찍은 것도 있고, 그리고 기타 치면서 노래하다 만 것도 있고. <laughs> 음, 폴라로이드 사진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폴라로이드를 찍은 것도 사진 찍어가지고 그럼 되게 귀엽지 않나요? 사진 속 사진 그런 느낌으로다가. 아, 그리고 제가 하늘 사진 찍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막 가을 하늘이 되게 예쁘잖아요. 또 가을, 가을에 제가 태어났거든요. <laughs> 곧 제 생일입니다. 여러분. <laughs> 막 멤버들이 하영이 또 그 생일 카운트다운 시작됐다고 <laughs> 그러는데. 아, 여러분들 생일도 정말 소중한 날이고 생일은 정말 축복받아야 하는 날이니까 저는 생일을 정말 <laughs> 소중한 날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가을 하늘이 예쁘니까 가을 하늘 찍고 그, 그 올린 사진이, 그 올린 사진이 작년에 오스트리아 갔을 때 찍은 사진이거든요.
할 수 있잖아!
너무 예뻐서 조금 색 보정하고 어, 올린 사진입니다. 나 누구 초대해도 되나? 나 누구 초대할게.
된 건가?
어? 너가 안 보여.
안 보여?
응. 이 화면은 규리가 안 뜨지? 규리야.
너만 빼고 다른 데 다 괜찮아.
된 건가?
어, 됐다, 됐다, 됐다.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양, 나 보고 있었어, 한양.
음. 진짜? 어? 잠깐만! 잠깐만! 잘못 눌렀다. 내가 <laughs> 잘못 눌렀잖아. 미안해! 미안해, 규리야. <laughs> 규리야. 규리야, 미안.
뭐, 어떻게 된 거야?
잘못 눌렀어. 아니, 이게 나는 이 취소가 이 화면이 꺼지는 건지 모르고 취소를 눌렀어.
어, 응, 응. 잘했어, 한양.
어이가 없네.
한양, 나 너 인스타 다 봤는데, 너 여친 짤 진짜 많더라.
응?
너무 예쁘더라, 사진들.
아, 진짜? 나 여친미 좀 있니?
응, 응,
그만해 이제! 아니, 양심 잠깐만. 아니 양심.
규리야,
응,
너는 청순미가 되게 넘치더라고. <laughs> 뭔가 보면 볼수록 되게 더 보게 되는 그런 매력이 있더라고.
응. 고마워,
응? 끊겼다. 잠깐만. 잠깐만. 규리야, 보고 있다면 요청을 눌러줘.
한양.
어, 됐다! 진짜 보인다. 진짜, 진짜, 진짜.
한양, 잘못 누르는 거야, 계속?
아니, 이건 너가 잘못 누른 거야.
내가 잘못 누르는 거야?
어, 방금은 너가 잘못 누른 거야.
어, 나 근데 너무 신경 안 썼다, 오늘.
아니야, 너 있는, 있는 그대로가 제일 예뻐.
괜찮아, 나 한양?
너 처음으로 이렇게 일라를 해보는 기분이 어때?
뭔가 인스타라는 그런 느낌이 안 나는 것 같아. 나 브이라이브 하고 있는 것 같아.
어허.
뭔가 우리가 익숙해질 필요가 있는 거야.
너는 어때? 넌 두 번째잖아, 지금.
난 뭐 이렇게, 음, 난 좀 약간 경험자지. <laughs>
응. 너는 선배잖아, 지금. 어때?
어, 내가 선배로서 한 말 한마디 할게. 너 좀 더 열심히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
아, 그래, 나 지금 좀 부족해?
<laughs>
빨리 따라잡을게, 한양.
알았어.
어이가 없네.
좋아. 우리 앞으로
한양은 인스타 뭐 보여주고 싶어, 인스타에서?
보면은 이 피드를 보면 편한? 편한 느낌?
음, 편한 느낌.
음, 알지? 그런 느낌.
그럼 나 다 알지.
알잖아.
그럼 다 알지, 한양.
나 이제 나 어디 가봐야 되거든? 나,
같이 가야 되잖아, 우리.
음,
왜 너만 가냐? <laughs> 나도 가야 돼.
나 근데 어, 사십 분까지 그거 있어가지고 좀 더 일찍 출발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어. 아, 그래.
응.
가냐.
이거 끊으면은 너도 끊겨.
뭐야? 같이 가는 거잖아, 그럼.
<laughs>
같이 가자, 그냥. 아, 여러분.
그러면은 이렇게 하- 이렇게 하자. 우리 우리 둘 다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종료를 하자.
어? 응. 그래. 너 먼저 해.
응. 여러분, <laughs> 여러분 인스타 라이브 라이브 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나 먼저 갈게, 하냐.
<laughs> 이만 안녕. 아, 잠깐만, 규리야. 우리도 하트 하나 만들자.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어, 좋아. 이제 너 인사해.
어, 여러분, 인스타 열었는데, 음, 저만의 감성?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네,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안녕!